아, 아, 힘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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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짜잔. 복순이 발매트 갈아주려고 샀어요. 바닥판이 밀려서 갈아주려고 해요.
엄마랑 바꾸자. 비켜. 자, 비켜. 자, 일단은 또 방해를 하는구먼. 먹자.
반대로 마는 게 좋지 않을까? 우와. 복순아 청소기 돌릴 거예요. 청소기 돌릴 거예요. <laughs> 청소기 등장.
아빠 뒤에 숨었어.
왜 여기 숨어 있어? Nope. 응? <laughs> 겁먹었어. 복순이가 제일 무서워하는 청소기. 무서워. 무서워요. 아, 도망가는 거 봐. 했어, 다 했어. 다 했어. 살 것 같아, 애기야? 어, 크다. 생각보다 되게 큰데? 애기 발판 바뀌어. 테이프 붙여야겠다.
테이프 사올 걸 그랬다.
응. 똥아, 어때?
이거는 이렇게 깔아야겠는걸?
그 옆으로 한 개 깔고.
또 한 개 어디 깔지? 근데 저기는 잘 안 뛰어다니긴 하는데.
그럼 여기. 박스. 어, 그 좋아요. 옆으로 나갈 것 같다. 이러면 여기까지 당겨야 되는데 너무 많이 당겨야 되나?
땡기면 되지.
살짝 당겨봐봐. 살짝. 조금만 더. 살짝 물게. 조금만 더. 오케이. 미세요.
밀고 있어요.
미세요. 8kg 추가. 조금만 더.
안 밀려.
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오케이.
아, 아, 힘들어.
힘들어. 힘들어. 힘들어. 거울. 마지막 하나 복순아.
복순이의 새 매트. 귀여워.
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
이거 필러.
<laughs> 야, 복순아, 니네 아빠가 이상하다, 야, 맞지? <laughs> 복순이가 니 이상하게 보잖아. 아빠 왜 그래?
뽑아. 와.
왜 저러니? 또 갔어. 아빠 왜 저러는 거야? 아빠 싫대.
아빠 간다. 표정. 엄마 째려보는 중.
<laughs>
다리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왜? 뿜뿜뿜 손님 샴푸 해줄게요.
이 미용실 잘하네. 비건?
여기 잠 오는가 봐. 오늘 힘들었어. 밥? 밥? 밥 먹을까? 밥? <laughs>
매트 바꿨어요. 안녕.
목소리 멈치.
복순이도 인사는 할 겨를이 없어요.
다시야.